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우리 어반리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주식 시장도 보시고 주식 투자도 하시느라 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저희가 장 전에 카카오톡 채널 추가만 해두셔도 주도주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주도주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 오셔가지고 아, 또 시장에서 좀 관심을 받을 만한 게 뭐가 있는지, 그리고 당일 뭔가 제가 어, 이건 좀 새롭다, 어, 이건 좀 봐야 된다 하는 것들 미리미리 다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어, 채널 추가하셔가지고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주도주, 주도주 관련해가지고 또 매수매도 또, 아, 좀 타이밍을 좀 잡기가 어려운데 타이밍 좀, 어, 잡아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역시도 채널에서 체험 신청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오늘도 지금 어반리튬이 사실 어, 좀 my way를 하고 있어요. 네, my way를 하고 있습니다. 이 my way가 긍정적인 my way냐 아니냐. 어이, 완전 긍정적인 my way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올라갔어요. 어쨌든 뭐 이슈를 보면 이거 어제도 좀 비슷한 내용이 나왔었죠. 어, 리튬 광산에 대한 조건부 칠억 달러 대출해주고 뭐 투자해주고 이런 것들 계속 나왔었습니다. 네, 나왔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예요? <clears throat> 아, 원자재. 구리도 지금 뭐 좋네 마네 뭐 이런 얘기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는 뭡니까? 원전 관련, 아, 원전이란다. 어, 리튬 관련해가지고 원자재, 예, 원자재 얘기하려다가 원전 얘기가 나버렸네요. 예, 원자재 관련해서는 충분히 매력적일 수 있다라는 부분을 한번 더 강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는 게 뭡니까? 예, 원자재 관련해가지고, 아, 그럼 원자재 가격이 떨어지면 어떡하죠? 어, 원자재 가격이 이거 완전 이거 떨어지면 어떡하지? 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원자재 가, 어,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어반리튬 같은 경우에는 살짝 좀 테마성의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풍산이라는 종목 아시죠? 구리값 올라가면 올라가는 종목이잖아요. 이구산업, 대창 이런 친구들. 예. 풍산 같은 종목은요, 진짜 구리값에 연동돼서 정말 주가가 그대로 웬만해서는 움직입니다. 웬만해선 그대로 좀 움직이는 편이에요. 근데 이구산업하고 대창 어때요? 구리값 올라간다고 걔네들 계속 올라갑니까? 아니죠. 뉴스 하나 땅 띄우고 구리 이슈 탕 터지면은 뭐 구리 광산에서 파업을 했네 라고 하면은 올라가죠. 풍산이랑 좀 달라요, 결이. 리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지금 아직은 뭐 실질적인 리튬 관련해가지고 수혜를 받는 친구가 누가 될지는 어 진짜 리튬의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수혜를 받는 기업이 나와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무거운 종목이 되겠죠. 뭐 고려 아연처럼 그런 종목도 아시죠? 원자재 값에 따라 진짜 그대로 움직이는 친구들.
네, 그런 종목이 꼭 만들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하이드로 리튬이니 어반 리튬이니 뭐 지엔원 에너지 이런 친구들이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이해되시죠? 결, 구리의 관련주 삼 대장들, 풍산, 대창, 이부산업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즉 지금 리튬 관련주에서 풍산 역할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이 필요해요. 풍산 역할을 하는 친구가 필요합니다. 아, 근데 지금 어쨌든 어반 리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박스권까지 다 올라와 있어요. 지금 박스권을 뚫고 가냐 마냐에 놓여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이해되시죠? 어쨌든 뭐 주가가 올라가, 올라가면 언제든지 위에가 뚫려 있지 않은 이상 저항 구간을 맞기 마련입니다. 이걸 분봉으로 한번 끌고 와 보면은, 아, 어디예요? 아, 여기 매물대 맞은 거죠. 만 팔천 원이라는 round figure 구간을 한 방 맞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뭐 가는 추세를 이렇게 이제 가는 추세를 타고 있는 거예요, 사실. 사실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 큰 추세는 이렇게 타고 오고 있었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안 내려왔고 다시 저점을 만들어줬고, 그럼 여기서 지켜주고 다시 가줬다면 요, 요 구간까지는 안 내려와도 됐을 텐데, 혹여나 요런 구간까지 싹 밀린다. 예? 가다가 추세 잠깐 깨고 내려갈 수 있거든요. 예, 그럴 때 어떻게 보면은 단기 트레이딩 관점이 될 수 있다. 공교롭게도 그 구간이 어디예요? 만 육천사백오십 원. 만 육천사백오십 원은 우리가 어떤 구간이었다? 요 구간이었다. 그죠? 네, 똑같습니다. 지금 뭐, 아니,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걸 팔아야 되나요? 이런 질문을, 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일단 여러분들께서 주가의 고점을 알 수 있다 없다? 어, 알 수가 없다. 사실 주가의 고점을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언제나 줄 때는 좀 챙기면서 가는 게 맞아요. 괜히 분할 매수 분할 매도라는 말이 나온 게 아니죠, 아니거든요. 예. 갈 때는 가, 가더라도 가는 와중에 일부 정도는 챙겨두고 나중에 더 사, 나중에 더 사기 위해서 빠졌을 때 더 사기 위해서 내가 빠졌는데 비중 다 태어났는데 주가가 빠져. 그럼 어떡하실 거예요? 가만히 있을 거예요 또? 예? 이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를 들어서 비중 여기다 다 들어가 있어. 여기 빠질 때 여러분들 기분 어땠어요? 뭐 올라가겠지? 아, 지금이야 올라갔으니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아닙니까? 맞죠? 예, 냉정히. 예, 냉정히 맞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말씀드리는 포인트는 여전히 이만 원을 돌파해 주려는 움직임을 아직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얘가 신고가를 갈지 안 갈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직 알 수가 없다라는 표현이 적절하다, 예, 적절하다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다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나중에 요 구간을 맞고 이렇게 쌍봉 밀리면 어떻게 해요? 네. 이런 가능성과 무슨 쌍봉이야 돌파지, 이 두 가지의 가능성이 있는데 우리가 이, 이, 이 정답이 뭐야? 알 수 없, 알 수 없어, 알 수 없어. 이건 제가, 어, 모르니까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아무도 알 수 없어요. 만약에 이거 올라갈 것 같, 올라가는데 그럼 여러분들 집, 차, 에, 옷, 가방 다 팔고 사면 되죠. 예, 근데 그렇게 안 하시잖아요. 왜? 혹시나 모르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 혹시나 모를 상황을 대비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수익 중이신 분들은 어느 정도 계속적으로 좀 챙겨 나가는, 어, 그런 습관이 필요하고, 어, 그 다음에 나중에 조정 줄 때 한번 밑에서 다시 사던지 하면 다시 한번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는 의미 있는 가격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기술적 반등 이런 부분을, 어, 노려보자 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저희 매일 아침마다, 어, 주도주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주도주뿐만 아니라, 어, 매수 매도가까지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체험 신청 남겨주시면 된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